아, 근데 이제는 진짜 꿀덱 찾는 그 단계는 넘었고 그냥 솔직히 그냥 점수 올릴 거면 제드 해야 돼, 제드. 아, 뭐야. 아, 이걸 못 먹어? 근데 뭐 BF도 괜찮아요. BF도. 제드가 많은 판은 아지르를 써야 돼. 아지르. 아지르를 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지르 뽑으려면 또 8레벨을 잘 가야 되잖아.
거미줄 멋지지? 베어버려!
아지르 좋은데 사람들이 잘 모르지. 아지르가 별로 안 좋은 느낌이 드는데 그 병사들이 좋아해. 병사. 딱 들어갔을 때 그 병사들이 많은 것을 해줘.
이제 죽게 생겼네.
선지자 갈까?
이건 내 차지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제드 삼성 안 뽑아도 되고 제드 그림자 안 뽑아도 돼요. 물론 뽑으면 게임이 빠른 타이밍에 뽑으면 편하지. 근데 굳이 그걸 집착할 필요가 없어.
다 쓰여 있지.
아, 이 제드가 날 부르나?
소리 없이. 눈도 깜짝 안 한다.
제드는 솔직히 고연포에 수호천사만 들어가면 나머지는 뭘 줘도 상관이 없어요. 나머지는 뭐 구인수를 줘도 되고 루나를 줘도 되고 수은을 줘도 되고 피바라기 줘도 되고 정손 줘도 되고 거학 줘도 되고 다 줘도 돼. 다 상관없어.
먹잇감을 찾아서.
어? 아, 근데 나 이거 제드 곡궁각이 나오나?
내 칼엔
아, 근데 이거 곡궁 못 먹으면 제드 못 갑니다. 이거 그냥 빌드업만 쓰는 거지. 아니, 이거 제드 너무 잘 나오는데? 안 되겠다. 이런 판은 어떻게 하냐면 이 곡궁이 없잖아요. 있으면은 그냥 연승 타겠는데 곡궁이 없으면 그냥 연패, 연패. 제드 이거 나왔는데 이거 안 갈 수 없잖아. 너무 엄청 빨리 나왔는데 그냥 지고 곡궁 챙겨. 제드는 영혼 안 들어가면 못 죽입니다. 아, 2순위야? 좀 위험한데? 진짜 나 챙겨야 되는데 저거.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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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고연포는 무조건 있어야 돼. 고연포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수호천사도 진짜 엔간하면 있어야 돼. 근데 이제부터는 질 필요 없거든요. 이길 수 있으면 이겨도 돼. 야, 이거 한 마리도 못 잡아? 제드 이성인데? 저건 잡은 게 아니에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피관리가 너무 안 되겠는데?
참자. 칼리 잠깐 넣을 걸 그랬다. 수원 그냥 어차피 연패니까 그냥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뭐야, 이거 이겨? 차라리 지는 게 낫거든요? 아니 이거 무슨 패작이야. 근데 연패도 그냥 5연패를 먹으면서 P62면은 뒤집을 수 있어. 근데 막 이겼다 졌다 하면서 60대로 가면은 그럼 못 뒤집어 그건. 나이스. 제드 가라고 나오네 그냥.
해는 점으로 변하고 말지.
뭐야, 곡궁이 3개? 아, 잔나 괜히 팔았네.
암을 받아들여라. 검.
루난의 도장? 그냥 루난의 도장으로 가자 그냥. 이거 먼저 나오는 대로 가야 돼. 어차피 고궁 쓸 데가 없거든요.
해는 점으로 변하고 말지.
이자 그냥 포기. 이게 지금 연패였으면 내가 레벨업 안 했는데 연패가 깨져가지고 이제 이겨야 돼. 템도 다 나왔고. 템도 조끼 하나만 먹으면 되잖아, 조끼. 그러니까 공템이 지금 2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생존템이 하나 있어야 돼. 사실은 수은장식 때 주고 인피 주고 막 이래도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막 그 아펠리오스 요런 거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가해는 있어야 돼. 이게 루난도 좋아요. 어차피 공격력을 뺏어가지고 옆에 다 죽어. 그러니까 먼저 나오는 거 줘야 돼 그냥.
소리 없이
근데 영혼 나온 건 좋았는데 티모는 좀 그래. 삼성 봐볼까? 쟤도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없으면은 갈게. 없으면. 쟤도 없네? 티모 나중에 찾는다? 근데 나중에 이제 알이 나왔으면 좀 후회하긴 하거든요. 이자를 먹고 싶긴 한데 나오겠지? 티모? 아니 가지고 있자. 아니, 괜히 이것도 나중에 또 똑같은 거야. 저거 이자 1원 볼라다가 50원 씁니다. 50원. 영혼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내가 2등 이상 할, 1등 말고 2등 이상만 할 거다. 그러면은 그냥 레벨업 하면 돼요.
1등을 확실하게 볼 거다 그러면 이제 제드 3성 뽑아야지. 근데 제드 솔직히 제드 3성 뽑는 것보다 케인 빨리 뽑는 게 더 세거든요. 5코스트 좀 쓰고. 진짜 제 전적 보면은 제드 2성으로 1등한 게 더 많아요. 오히려 제드 3성은 1등을 못했어. 진짜로. 진짜 뻥 안 치고 제드 3성이 오히려 1등이 더 안 나와. 제드 했는데 다 1빙 했다고요? 어떻게 한 거야? 아, 배지 때문에 지나? 아, 이거 배지 때문에 졌네. 운영법이 어려워요? 케인 빨리 뽑고 5코 쓰는 게 더 안정감 있고 1등이 더 잘 나와요.
사고방이 보인다.
이자 포기하자. 그거는 이제 판단을 잘해야지. 내가 템이 안 좋으면은 고연포만 나오면 되니까. 고연포가 각이 있으면은 그냥 연승하는 거고, 고연포 각이 안 나오면은 좀 만들고 가고 그래야지. 내가 방금 그랬어요. 제가 곡궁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처음 일부러 졌어. 그냥 먼저 나오는 거 주는 거예요. 먼저 나오는 거. 그러니까 다들 이제 이거 뭐지 1티어 템이 뭔지 알잖아요. 뭐 가엔에 뭐 고연포, 피바라기나 뭐 수은, 정손 이런 거 다 알잖아요. 아는데 이런 거 이제 왜 줬냐고 질문이 들어오는데, 이게 먼저 나오는 걸 안 주면 피관리가 안 됩니다.
인과응보라고 들어보았나?
이거 팔고 잊어볼걸.
반가워, 자기.
까비. 제드 대신에 짬통을 써야죠. 어제 야스오 쓴 것처럼. 모렐로? 모렐로 하나 줄만한데 지금 모렐로 줄만하네? 파이크, 파이크. 템이 근본이면 일성이어도 상관없어. 템이 근본이면. 템이 근본이 아니면은 이성 나오면 바꿔야지. 아니면 영혼이 나오던가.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판단이니까 영혼이 나오던가 아니면 뭐 제드 템이 근본으로 들어가 있던가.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가행 고연포. 나머지는 아무거나 진짜. 그냥 가행 고연포가 그냥 그거예요. 그냥 신기입니다. 삼신기. 하나는 진짜 아무거나 들어가.
왜 아무거나라 그러냐면 어떤 판은 가엔이 좋을 때도 있고 어떤 판은 수은이 좋을 때도 있어요. 근데 가엔의 고연포는 일단 필수야. 그리고 나머지는 진짜 피읍이 좋을 때도 있고 수은이 좋을 때도 있고 정손이 좋을 때도 있고 뭐 그냥 진짜 다 달라요. 지금 제드 삼성각을 볼지 말지 고민 중인데 일단 돌리긴 돌려야 돼요. 왜냐면 나머지가 지금 이성이 안 붙어 있잖아요 아직. 이거 돌렸어야 되는데 얼타고 있었네. 여기서 그냥 레벨업 하는 게 아니라 좀 돌려야 돼. 7렙 50킵으로. 뒤집기가 있네. 뒤집개? 뒤집개 어디다 쓰지? 비싼 거 먹자 그냥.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어? 아지르가 나왔다고?
황제를 치어버려 들지 마라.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지금. 그냥 레벨업을 할지 말지. 아지르가 나왔으면 지금 솔직히 reroll 안 치고 그냥 레벨업 해도 1등이에요. 유미도 붙었고.
무지한
굳이 지금 돌려가지고 찾을 게 제드가 그렇게 잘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찾을 게 티모랑 이제 아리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러면 레벨업 해도 돼. 레벨업 할게요 그냥. 레벨업 해서 1, 2등 해보자. 레벨업 할게요. 레벨업. 아까 질문 뭐였죠? 화면보다 캐릭터들이랑 이름이 커 보인다고?
놈들.
아, 이 정도 되면은 이 타이밍에 잘 안 져가지고 그냥 레벨업 하는 겁니다. 그냥. 뒤집게 진짜 넣어놓으셨다고? 형님?
악동김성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 이거 어떻게 알고 넣어놨어요 이거?
100년 전에 온.
<laughs>
내가 상대하지.
아니 형님 이걸 넣어놓으셨다고? 레벨업, 아니 8레벨 올인 치자. 8레벨 올인. 세 판 안에 1등 10만 형님? 세 판 안에 1등?
형님 빡긴 갑니다 형님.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마.
반가워 자기.
아니 유미 삼성을 볼지 지금 유미를 그냥 집어넣어서 사용원을 쓸지가 고민되네.
여우를 따라오라고.
그래서 유미를 차라리 두 개 쓴다? 그냥 이렇게 일단 이렇게 가자. 어차피 이거 지금 다 이길 거예요 거의 다. 지면 더 돌리고. 질리언 나오면 다 완벽해. 질리언. 이게 포온애가 들어가가지고 좀 헷갈리네. 보면 제드 2성도 충분해요. 제드 3성 찍을 필요가 없. 나머지는 뭐 고연포? 아, 고연포도 뺏기네. <laughs> 뭐 안 뺏기는 게 없네. 예, 이거 그냥 static 먹고 그냥 여는템 주자. 여는템. 진짜 9레벨은 솔직히 갈 필요 없고요. 질리언 나왔어?
서두를 것 없소.
여우를 따라오라고.
요 자리를 이제 거기 케인이나 일단 케인 들어가고 그냥 5코스트 2성 하나 뽑으면 돼요 그냥. 아니 한 자리가 비잖아요. 리신 뭐 안 써도 되는데. 잠깐만.
우리 설마 죽은 거야?
9렙 살짝 봐볼까 했는데 안 되겠다. 뭐 빼고 넣을 게 있어야 넣지.
고통으로 하나가 돼.
그러니까 5코스트 2성 진짜 아무거나 붙는 거 쓰면 되거든요. 아무거나. 아, static 안 좋구나. 그냥 가지고 있을게요. 만약에 리신 진짜 리신 붙으면 리신 쓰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내가 지금 템이 하나 놀고 있어가지고 유미 삼성이 안 나오면은 한 대 더 맞다? 더 맞으면은 그냥 제로 쓸 거예요. 한 마리. 인피?
소리 없이,
자리가 없네. 이러면 리신 일단 페어 안 잡힌 거 버리고.
소리 없이 그림자가 날 이끈다.
케인 나왔다. 유미도 나왔어.
그러다 물린다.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아, 지금 아지르를, 이거 광신도를 뺄지 아지르를 뺄지 고민 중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삼광신도 의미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도 알거든요. 의미 없고 있고 아는데 빼고 넣을 게 나와야 빼죠. 빼고 넣을 게 있어야지. 의미 없는 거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게 고민이야. 이게 이거냐 아니면 이거냐. 근데 광신 내가 왜 지금 이거 고민하냐면 이 귀감도 되거든. 귀감도. 그래서 이게 날 수도 있거든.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세트 2성 찍히면은 그때 이제 귀감 이거 광신도 빼고 넣고. 귀감이랑 세트 두 개 다 빼면서 세트 1성이 날 것 같다고요? 제 생각이 아니거든요. 제 생각엔. 이게 귀감이나 뭐 광신도 둘 중에 하나만 있었으면 무조건 세트인데 두 개 빼면서 넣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광신도가 의미 없는 건 맞아요. 광신도 의미 없는 건 맞는데 귀감까지 빠지니까 두 개 같이 빠지잖아. 세트 2성이면 무조건 두 개 빼고 넣어도 넣는 건데 노템 세트 1성 넣으면서 시너지 두 개 빼는 건 좀 아니지. 아 근데 확실히 이 싸움꾼한테 좀 약하거든요. 근데 이기네.
그러니까 세트 2성이 나오면은 그때 빼고 넣을게. 진짜 너무 사기인 게 배치도 안 보는데, 배치도 하나도 안 봤는데, 이거는 귀감 한번 하나 못 봤더라도 일단 저거 서풍 저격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누구 저격할지 모르겠는데? 세트 저격할까? 세트? 아, 얘 세트가 안 뜨는구나. 왼쪽, 한 칸 왼쪽? 세트 일단 궁 못 썼어. 이겼다 이거. 안 되고 훈수 괜찮은데 제가 틀린 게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니 뭐라고 하지 마요. 이거 제가 틀린 걸 수도 있어요. <laughs> 빼셨다 다. 근데 제 생각엔 그렇다는 거지. 이거 귀감이랑 이게 두 개 다 빠지면서 세트 1성 들어가는 게 별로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거지. 훈수는 뭐 어차피 저도 어제 말씀드렸잖아. 어제 저도 축구 볼 때 메시한테 훈수 둔다니까. 메시가 틀렸을 수도 있어.